어.
바퀴랑
만약에 그렇게 넘어졌다. 그럼 이제 어떻게 일어나야 돼? 어, 자, 이제 한 바퀴. 자, 크게. 엄마, 엄마한테 이거 동영상 찍은 거 보여줄게, 아빠가.
아니, 한 바퀴 그냥 보여줘.
진짜.
응.
자, 아니, 일단 동영상 아빠 봐봐. 어, 좋아. 너무 욕심 내지 말고, 천천히. <laughs> 오, 빠른데, 이제.
너 다시 껴. 어? 엄마. 다시 껴.
아, 엄마 왔는데. 아.